우리가 하나님을 존중히 여기는 사람의 삶과 하나님을 멸시하는 사람의 일생이 얼마나 달라지는지를 확인했습니다. 이를테면 살아가면서 중대한 실수를 범하긴 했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존중히 여기고 하나님을 존중히 여기는 회개의 길로 일관했던 다윗을 하나님 아버지께서도 거의 일평생 동안 존중히 여겨주셔서 이스라엘의 별이 되게 해 주셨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수차례에 걸친 경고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멸시했던 엘리 가문은 하나님의 경멸 속에서 비참하게 멸족당하고 말았습니다. 오늘은 각각 다른 두 사람이 아니라 동일한 한 사람의 삶 속에서 하나님을 존중히 여기는 시기의 삶의 결과, 결과와 그 동일한 사람이 하나님을 등지고 하나님을 멸시할 때의 삶의 결과가 어떻게 달라지는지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천하를 호령하던 다윗이 드디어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리고 그가 생전에 자기의 후계자로 지정해둔 솔로몬이 아비 다윗을 이어 왕위에 올랐습니다. 새로운 왕이 된 솔로몬 왕이 무엇을 했었는지를 열왕기상 삼 장 사 절에서 십삼 절이 증언해주고 있습니다. 열왕기상 삼 장 사 절입니다. 이에 왕이 제사하러 기브온으로 가니 거기는 산당이 큼이라. 이때까지만 해도 예루살렘에는 성전이 없었습니다. 잘 아시는 것처럼 예루살렘 성전은 솔로몬이 건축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지금 갓 왕위에 오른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할 시간적인 여유가 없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제사 드리기 위해서 산당으로 갔습니다. 성, 성전이 없던 시절에 대부분의 사람들은 제사를 드리기 위해 산당을 찾았습니다. 그런데 솔로몬이 제사를 드리기 위해서 기브온 산당을 찾아간 것은 기브온 산당이 산당 중에서 가장 크기도 했으려니와 그 기브온에는 모세가 만든 성막과 번제단이 비치되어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언약궤는 다윗이 살아있을 때에 다윗 성으로 옮겼습니다. 그러나 모세가 만든 성막과 번제단은 기브온에 그대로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기브온 산당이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지니고 있었습니다. 솔로몬이 그 중요한 의미를 지닌 기브온 산당으로 가서 제사를 드리는 것입니다. 솔로몬이 그 제단에 일천 번제를 드렸더니, 솔로몬이 기브온 산당에 가서 모세가 만들었던 그 번제단 위에서 일천 번제를 드렸습니다. 화도교회 주보를 보니까 화도교회 주보에도 일천 번제라는 헌금 제목이 있던데, 언제부턴가 한국교회는 바로 이 구절을 일천일 동안의 번제로 해석을 해서 일천일 동안 매일 헌금을 하면 복을 받는다는 식으로 일천 번제 헌금을 대부분 실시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생각을 해보십시오. 다윗은 지금 막 왕이 되었습니다. 막 왕이 된 다윗이 익혀야 할 국사가 얼마나 많고 새롭게 확립해야 될 국가 경영 일이 얼마나 많겠습니까? 그런데 하루에 한 번 번제를 드리면 일천 번제를 드리려면 삼 년입니다. 삼 년 동안 솔로몬이 성도 왕도를 버려두고 기브온에 앉아서 삼 년 동안 번제만 드린다. 그게 타당한 말이겠습니까? 그래서 이 일천 번제는 일천일 동안의 번제가 아니라 일, 제물 일천 마리, 양 일천 마리를 번제물로 드리는 번제로 해석함이 타당합니다. 열왕기상 팔 장을 보면 예루살렘 성전을 봉헌한 솔로몬 왕이 소 이만 이천 마리, 양 십이만 마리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립니다. 그렇다고 솔로몬이 이만 이천 일 동안 하루에 소 한 마리씩 드리고 십이만 일 동안 하루에 양 한 마리씩 드린 것이 아닙니다. 한꺼번에 소 이만 이천 마리, 한꺼번에 양 십이만 마리를 바쳤습니다. 그러니까 이 일천 번제도 그렇게 봄이 타당하죠. 번제라는 제사의 특징이 있습니다. 다른 제사는요, 하나님께 태워드리는 부분을 제외하면 제사장이 먹습니다. 사람이 먹습니다. 화목제라는 제사의 경우에는 하나님께 태우는 부분을 제외하고 제사장 몫을 떼고 나면 제사 드리는 사람이 이웃 주민과 함께 먹었습니다. 그런데 번제만은 번제 제물의 단 한 부분도 사람이 먹을 수가 없었습니다. 드리는 번제물의 발끝에서부터 머리털까지 속 내장까지 전부 하나님 앞에서 태워서 재로 만들어 하나님께 올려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번제의 의미를 하나님 앞에서 철저한 자기 의탁 혹은 자기 부정을 의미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제가 번제를 드립니다, 하나님께. 그러면 제가 어떤 심정으로 번제를 드리는가? 양의 머리를, 머리에 제 손을 잡고 안수기도할 때 하나님, 하나님께 제 머리를 바칩니다. 제 생각을 드립니다. 제 신념을 드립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모든 사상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 제 손을 드립니다. 제 발을 드립니다. 눈을 드립니다. 귀를 드립니다. 오직 주님만 나를 지배하소서. 이게 번제 의미예요. 그러니까 솔로몬이 일천 마리의 제물로 번제를 하나님께 드리면서 하나님, 모든 게 당신 겁니다. 나를 죽여주소서. 오직 내 인생에서 당신만 살아 역사하소서. 여러분, 얼마나 아름다운 제사입니까? 오 절입니다. 기브온에서 밤에 여호와께서 솔로몬의 꿈에 나타나시니라. 양 일천 마리를 번제를 드리려니까 하루 이틀 소요되는 거죠. 그날 밤에 솔로몬이 기브온에서 잠을 잤습니다. 일천 번제를 왕이 된 솔로몬이 가장 먼저 드린다고 하는 것은 솔로몬의 마음속에 하나님을 존중하는 믿음이 그만큼 크게 자리 잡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날 밤에 잠에 골아떨어진 솔로몬의 꿈에 하나님이 나타나셨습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네게 무엇을 줄꼬 너는 구하라. 솔로몬아, 네가 너를 부인하는 일천 번제를 지금 나한테 이렇게 드리고 있는데 네가 원하는 게 뭐냐? 나한테 말해라. 요즘 표현으로 하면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백지 수표를 내민 거예요. 이 백지 수표의 금액은 네가 쓰라. 네가 쓰는 대로 내가 다 해줄게. 여러분, 여러분들이 일천일 동안 헌금을 하면 하나님께서 복을 주신다고 할 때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백지 수표를 주시면 여러분이 뭘 쓰겠습니까? 다 세상 것 아닙니까? 일천 번째 헌금을 드리는 여러분의 근저가 세상 것을 더 갖기 위해서 그런 헌금 드리는 거잖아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백지 수표를 내미셨는데 솔로몬의 대답은 전혀 달랐습니다. 육 절입니다. 솔로몬이 이르되 주의 종 내 아버지 다윗이 성실과 공의와 정직한 마음으로 주와 함께 주 앞에서 행함으로. 하나님 아시죠? 내 아비 다윗이 성실과 공의와 정직한 마음으로 주님과 함께 주 앞에서 행한 거 주님 아시죠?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 내 아비 다윗이 하나님을 존중한 것 아시죠? 주께서 그에게 큰 은혜를 베푸셨고 하나님을 존중히 여기는 내 아비 다윗을 하나님도 존중히 여겨주셨고 주께서 또 그를 위하여 이 큰 은혜를 항상 주사 우리와 같이 그, 그의 자리에 앉을 아들을 그에게 주셨나이다. 여러분, 지금 솔로몬은 이미 왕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솔로몬은 내가 잘나서, 내가 능력이 출중해서, 내가 왕이 되어서 그런 생각을 추호도 갖지 않았습니다. 내 아비가 하나님을 존중히 여겼더니 하나님이 내 아비를 존중히 여겨주시면서 그 존중히 여겨주시는 가운데 그에게 아들을 주셔서 그 아들이 왕위를 잇게 하셨는데 그가 바로 저입니다. 내 능력으로 왕된 것 아닙니다. 내 아비를 존중히 여기신 결과로 내가 지금 왕이 되었습니다. 솔로몬 이렇게 겸손했습니다. 이렇게 겸손하게 기도드린다는 것 자체가 솔로몬이 하나님을 존중히 여긴다는 방증이었습니다.
칠 절입니다. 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종으로 종의 아버지 다윗을 대신하여 왕이 되게 하셔사오니. 지금 이 문장의 주어가 뭐예요? 주께서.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이 나로 내 아비 다윗을 대신해서 왕이 되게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나는 능력 없습니다. 당신이 나를 지배해 주셔야 합니다. 이 기도죠. 종은 작은 아이라 출입할 줄을 알지 못하고, 출입할 줄을 모른다는 것은 나는 앞가림도 못합니다. 왜? 작은 아이라서. 이때 성경 연대기를 따지면 솔로몬의 나이가 스무 살입니다. 삼천 년 전에 인간 평균 수명이 마흔 살이 되지 못했습니다. 사람이 마흔 살을 살지 못하던 시대에 스무 살이라면 성인 중에 성인, 앞가림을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솔로몬은 하나님 앞에 나는 작은 아이여서 제 앞가림을 못합니다. 어떤 일이든 그 일을 바르게 분별하지 못합니다. 팔 번, 팔 절, 주께서 택하신 백성 가운데 있나이다. 여러분, 뭐 불과 뭐 한두 세기 전 조선시대까지 그랬지만 특히 고대 왕국에서 모든 백성은 왕의 신하예요. 왕의 부속물이에요. 그런데 지금 솔로몬은 뭐라 그래요? 주께서 택하신 백성 가운데 있습니다. 원어를 그대로 번역하면 주께서 선택하신 주의 백성 가운데 있습니다. 솔로몬이 이스라엘 백성을 자기 신민으로 생각했으면 그 신민들 통솔하는 거 자신 있었을 거예요. 왜? 솔로몬은 이십 년 동안 왕궁에서 제왕 훈련을 받았으니까요. 그런데 솔로몬은 하나님, 저는 하나님이 선택하신 하나님의 백성 가운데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 마음대로 백성을 움직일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뜻에 따라 그 백성을 섬겨야 해요. 그들은 큰 백성이라 수효가 많아서 셀 수도 없고 기록할 수도 없사오니.
솔로몬 왕의 말년에 솔로몬 왕이 인구 조사를 시켰습니다. 그랬더니 여자, 아이 다 빼고 스무 살 이상으로 가장 남자만 백삼십만 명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거기에 아이들하고 여자를 다 포함하면 엄청난 민족이죠. 그 많은 민족을 다 하나님의 백성이므로 솔로몬은 하나님의 뜻에 따라 지금 섬겨야 해요. 구 절입니다. 누가 주의 이 많은 백성을 재판할 수 있사오리까? 고대 국가의 왕은 통치자인 동시에 최고 재판관이었습니다. 그래서 사회적으로나 개인 간의 분규를 바르게 헤아리고 재판할 수 있어야만 했습니다. 그러니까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솔로몬이 왕궁에서 이십 년 동안 제왕 교육을 받았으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자기 신민으로 생각했더라면 그 백성 재판하는 거 간단하게 할 수 있죠. 이 다 내 백성이고 나는 제왕 교육 받았으니까. 그런데 그 많은 하나님의 백성을 인간인 내가 어떻게 바르게 재판할 수 있겠습니까? 듣는 마음을 종에게 주사 주의 백성을 재판하여 선악을 분별하게 하옵소서. 지금 솔로몬이 하나님께서 백지 수표를 내셨잖아요. 네가 원하는 게 뭐냐? 이 백지 수표에 기록하라. 근데 지금 솔로몬이 뭘 원하는가 하면 하나님께서 내게 맡기신 하나님의 백성을 재판할 수 있는 지혜를 달라고 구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 지혜로운 마음을 뭐라고 표현했는가? 듣는 마음을 종에게 주사 주의 백성을 재판하여 선악을 분별하게 하옵소서. 지혜로운 마음을 듣는 마음이라고 솔로몬이 표현했습니다. 솔로몬은 분명히 알고 있습니다. 지혜는 인간을 창조하시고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 거예요. 지혜는 하나님으로부터만 옵니다. 그 지혜를 내가 얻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지혜를 듣는 귀를 가져야 됩니다. 그 지혜를 듣는 마음을 지녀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내게 당신의 지혜를 듣는 마음을 주셔서 당신이 내게 맡기신 백성을 바르게 재판하게 하소서.
이 솔로몬이 자기의 욕망의 것을 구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맡기신 하나님의 백성을 위해서 지혜를 구한다는 것은 솔로몬이 얼마나 하나님을 존중히 여기는지가 여실히 나타나고 있습니다. 십 절입니다. 솔로몬이 이것을 구하매 그 말씀이 주의 마음에 든지라. 여러분, 하나님께서 백지수표 주시면서 뭐든지 써라 그랬는데 당신이 맡겨주신 백성을 재판할 수 있도록 지혜, 그 지혜를 듣는 마음을 주십시오. 이게 백지수표에 지금 쓰인 청구 문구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기도가 당신의 마음에 들지 않았겠습니까? 히브리어 원어는 뭐라고 기록되어 있느냐 하면요, 하나님의 눈에 좋았더라. 하나님은 우리 다 보고 계십니다. 어제 다윗이 남의 아내 불러다가 불륜을 저지르고 그 남편 죽이고 그 순간에 다윗 마음속에 하나님이 없었습니다. 하나님을 죽여버렸죠, 다윗은. 그러나 인간이 하나님을 죽인다고 죽입니까? 다윗은 하나님을 그, 그 순간에 망각했지만 하나님께서는 다 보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다윗의 소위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하였더라. 솔로몬이 하나님 당신의 백성을 바르게 재판할 수 있도록 당신의 지혜를 듣는 마음을 주십시오. 하나님 보시기에 얼마나 좋겠습니까? 하나님을 그렇게 존중하는 기도를 하는데. 십일 절에서 십이 절입니다. 이에 하나님이 그에게 이르시되 네가 이것을 구하도다. 이것은 지혜죠. 자기를 위하여 장수하기를 구하지 아니하며 부도 구하지 아니하며 자기 원수의 생명을 멸하기도 구하지 아니하고 오직 송사를 듣고 분별하는 지혜를 구하였으니 내가 네 말대로 하여 네게 지혜롭고 총명한 마음을 주노니 네 앞에도 너와 같은 자가 없었거니와 네 뒤에도 너와 같은 자가 일어남이 없으리라. 하나님께서 그래, 네가 부귀영화를 구하지 않고 지혜를 구하니 내가 너에게 지혜를 주마. 하나님을 존중히 여기는 솔로몬을 하나님도 존중히 여기셔서 네 앞에도 네 뒤에도 없는 전무후무한 지혜를 너에게 주겠다.
십삼 절입니다. 내가 또 내가 구, 내가 또 네가 구하지 아니한 부귀와 영광도 네게 주노니 네 평생의 왕들 중에 너와 같은 자가 없을 것이라. 솔로몬은 부귀영화를 구한 적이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백성을 바르게 재판할 지혜를 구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존중히 여기는 그 기도를 받으신 하나님께서 솔로몬을 존중히 여기사 솔로몬이 구하지 아니한 부귀 영화도 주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나를 존중히 여기는 자를 내가 존중히 여기리라. 그러면 솔로몬을 존중히 여기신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주신 지혜와 부귀영화가 도대체 어느 정도였는가? 첫째, 지혜입니다. 우리는 솔로몬이 두 창기의 아들을 판결한 그 명판결에 대해서 잘 알고 있습니다. 한 방에 두 창기가 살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사흘 간격으로 두 창기가 다 아들을 낳았습니다. 한 창기가 밤에 잠을 자다가 몸부림을 쳐서 자기 아이를 눌렀습니다. 그 신생아는 즉사했습니다. 보니까 자기 아이가 죽었거든요. 그랬더니 그 여인이 죽은 자기 아이를 자기 동료 창기 산 아이와 바꿔치기 해버렸습니다. 아침에 동료 창기가 일어나서 자기 아이에게 젖을 주려고 보니까 아이가 죽어 있습니다. 근데 가만히 보니까 자기 아이가 아니에요. 여기 다 어머니들 계시지만 어머니들은 내 아이가 태어나서 며칠밖에 되지 않아도 다른 아이와 내 아이를 구별하지 않습니까? 보니까 자기 품에 죽은 아이는 동료 창기 아이예요. 그리고 산, 산 자기 아이를 그 동료 창기가 품고 있는 거예요. 내 아이 다오. 아니다. 산 아이가 내 아들이다. 둘이서 서로 산 아이가 자기 아들이라고 주장을 하니까 결판이 나지 않습니다. 결국 솔로몬 왕을 찾아갔습니다. 가서 서로 산 아이가 내 아이니까 아이를 찾아달라고 왕에게 호소했습니다.
왕이 그들의 주장을 다 듣고 신하에게 칼을 가져오게 했습니다. 칼을 가져오자 그 칼로 그 피덩이 아이를 두 토막으로 쪼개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두 토막으로 쪼개면 아이는 죽지요. 두 토막 난 시체 한 토막씩 여인들에게 나눠줘라, 공평하게. 이게 솔로몬의 판결입니다. 그 판결이 남과 동시에 열왕기상 삼 장 이십육 절이 이렇게 증언합니다. 그 산 아들의 어머니 되는 여자가 그 아들을 위하여 마음이 불붙는 것 같아서 왕께 아뢰어 청하건대 내 주여 산 아이를 그에게 주시고 아무쪼록 죽이지 마옵소서 하되, 진짜 어머니는 내 아이를 죽여서 시체 반토막 받으면 뭐합니까? 내가 키우지 못할 망정 내 아이가 사는 게 더 중요합니다. 마음이 불붙는 것 같아서 왜? 혹시라도 지금 내 아이를 반토막 낼까 봐. 왕이여, 저 여인에게 내 아이를 주십시오. 다른 여자는 말하기를 내 것도 되게 말고 내 것도 되게 말고 나누게 하라 하는지라. 산 아이를 뺏은 창기는 음, 왕 판결이 참 멋지다. 토막을 내주십시오. 그래서 시체 반토막씩 나눠 갖겠습니다. 여러분, 이 이야기는 삼천 년 전에 디엔에이 검사가, 검사가 없던 시절입니다. 증인도 없습니다. 증거도 없습니다. 두 여인의 주장만 있습니다. 그 두 여인의 주장만 듣고 솔로몬이 진짜 어머니를 찾아내는데, 인간의 심리를 꿰뚫는 지혜를 얻지 못했더라면 이거는 판결이 불가능한 판결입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지혜가 있었기에 인간의 심리를 꿰뚫어 보고 산 아이를 반으로 쪼개라고 한 이 솔로몬의 판결은 삼천 년이 지난 지금까지 전 세계적으로 면, 명판결로 회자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였습니다. 스바 여왕이 이스라엘을 찾아와서 솔로몬 왕을 만나서 여러 가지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그리고 그 스바 여왕이 솔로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열왕기상 십 장 육 절에서 칠 절입니다. 왕께 말하되 내가 내 나라에서 당신의 행위와 당신의 지혜에 대하여 들은 소문이 사실이로다. 내가 그 말들을 믿지 아니하였더니 이제 와서 친히 본즉 내게 말한 것은 절반도 못되니 당신의 지혜와 복이 내가 들은 소문보다 더하도다. 여러분, 소문난 잔치에 먹을 것이 없다고 그러잖아요. 왜? 소문은 항상 과장되고 왜곡되거든요. 지금 이 스바 여왕이 말하는 내용이 뭐예요? 내가 내 나라에서 당신의 지혜에 대해서 들었습니다. 근데 설마 했는데 내가 와서 당신을 직접 만나보니까 내가 들은 소문보다 당신의 지혜가 훨씬 더 큽니다. 소문난 솔로몬의 지혜의 잔치에 먹을 것이 없는 것이 아니라 소문보다 더 지혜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